근데 핑크색 이렇게.
기분 좋아요. 아! 제가 이렇게 삽니다.
나이스.
나이스 아니야?
목소리 똑같아요.
나랑?
네.
이상하네요.
이상해요.
앞으로 빈카루도 기대해주세요. 자, 오랜만에 한번 다시 하시죠. 자, 이 텐션으로 해야 돼. 우리 아이돌이야. 우리 프로야. 피카피카 히카루. 야, 뭐해, 야, 뭐해. 피카피카 히카루.
비니비니 한빈.
띠부띠부 씨예요. 귀여운 친구들을 좋아해요. 포켓몬스터. 최애 포켓몬이 이브이, 잠만보 두 마리 되게 최애로 좋아하는데 히카리가 자꾸 저보고 잠만보 닮았다고 하더라고요. 자기가 더 닮았습니다.
똑같아.
안 똑같아.
똑같아요.
바보야. 내가 내가 언제 그렇게 어, 아저씨랑 너 에일리언.
바보야. 아저씨.
정한 놈 이거 어리석은 놈.
비로소 완벽해진.
비로소 완벽해진. 내가 언제 그렇게 했어?
똑같아요.
진짜 못생겼어 걔랑.
맨날 싸워, 맨날.
바보야. 내가 제 핸드폰으로 셀카 찍는데 이거.
애기 부리면 애기 부리면 줄게.
안녕.
형은 제가 먹여드릴게요.
이거라.
오, 육, 칠,
저도 키나 따라할 수 있어요.
안 똑같아요.
이렇게 해서 이렇게.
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. 아!
아! 아!
아!
제가 이렇게까지 좋을 줄 몰랐는데. 오랜만이네요, 저희 빈카루.
오오오오오.
아! 아니, 빈카루를 생각보다 기다리는 사람이 많아요, 히카루 씨.
아니. 아,
피카피카 히카루.
비니비니 한빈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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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그!
자, 떡
그, 떡! 그!
삼,
든! 이. 자, 잠깐만.
이.
선생님, 선생님. 뭐, 뭐 약간 그 밀랍 씹는 느낌인데.
밀랍일걸? 밀랍이니까요.
눈 딱 떠, 지금 시 하나, 둘, 셋. 우와! 어때, 오지, 오지, 오지.
여기 인공눈물인데.
부담스럽잖아요.
이렇게 가까이 가는 거를.
거부의 손잡이.
메이크업 표정 안 보신다.
예.
진짜 안 느껴 보이네.
어, 눈물 난다. 눈물 날 정도로 맛있는 이 과자를 제 절친인 베스트 프렌드 인서에게. 야, 야.
Oh my, oh my god.
섹시. 큐티. 이거 아니야?
뭐 가위바위보 해?
이거 아니야? 이렇게 하던데? 뒤에 가리고.
그건 맞는데 초점이 잡히라고 하는 건데 초점이 너무 많지 않아?
어. 아, 아 초점이 잡히라고 하는 거구나. 잘 보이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. <laughs> 아, 이렇게. 아, 뭐야.
맞아.
준비하는 왜 안 준비하겠어요?
어, 맞아. 어, 맞아, 맞아. 이거 이거.
빨리 준비하는 맞춰드릴까요?
아니 저는 형들이 이거 말하기 전까지 내가 말을 빠르지 못했어.
네, 형들이 말하는 네, 형들이 말하는 결과 드려주세요.
래퍼 래퍼.
네, 알겠습니다.
아 진짜 내가 그래?
그럼요.
그럼요.
썩지 마.
아, 안 돼요, 죄송해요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할 수 있어요. 아!